안녕하세요. 퇴근 후 10분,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요. 오늘 우리는 10분 루틴 명상을 통해 지친 몸과 마음의 활력을 불어넣고 행복한 내일을 맞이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받는 것은 선택이다. 무라카미 하루키. 퇴근 후 피로, 스트레스, 무기력함, 이 모든 감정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10분 루틴 명상입니다. 명상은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과 마주하게 합니다. 잡념을 비우고 현재에 집중하는 경험은 어두운 밤하늘의 빛과 같습니다. 10분 루틴 명상은 어렵지 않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하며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복잡한 생각들은 내려놓고 오직 숨결에 집중하는 겁니다. 처음엔 쉽지 않겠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마음의 평화를 찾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불안감 감소, 그리고 더욱 충만한 삶을 경험하세요. 퇴근 후 10분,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기적을 만나보세요.